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의 넓이와 활용을 배워볼 것입니다. 개념 원, 넌, 넌, 원의 넓이의 활용입니다. 여러 가지의 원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색칠한 부분의 넓이만 구하려면 전체 원의 넓이 빼기 색칠이 안 된 부분의 넓이를 해줘야 합니다. 여기 비어있는 걸 우선 꽉 채워주고 이렇게 꽉 채워주고 아까 여기 비어있던 이, 비, 이 부분을 이쪽으로 이렇게 갖고 와서 빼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네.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큰 원의 넓이 빼기 작은 원의 넓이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니 요것만 밑줄 쳐놓겠습니다.
세 칸 가야 되죠. 육 곱하기 십사 곱하기 이십 한 다음에 세 칸 가면 되죠?
예를 들어 또 다른 문제를 준비해봤는데요.
자, 하나 해요.
근데 이거 얘는
이런 걸 좀 복잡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의외로 쉽습니다.
육 점 칠이 나누기 이 점 팔이에요? 이 점 팔 나누기 육 점 칠이에요?
어구. 여기를 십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이거는 잠깐만요. 어, 육 점 칠이 나누기 이 점 팔 하면 되겠죠.
원 안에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원의 지름과 같으므로 라고 하였으므로 우선 얘가 십 센티미터면 우선 여기도 십 센티미터겠죠? 이렇게 십 센티미터. 근데 얘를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대각선이 되죠. 그러면 여기도 십 센티미터일 거 아니에요. 마름모, 마름모인데 이게 근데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식은 한 대각선 곱하기
아?
한 대각선
선생님, 하나 빼고 다 맞았어요.
음, 잘했어요.
나누기 이니까 얘도 십 곱하기 십 나누기 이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그래서 우선 그럼 원의 지름이 십 센티미터일 거니까
선생님, 저 오늘 완전 늦어요.
원의 넓이를 구하는 거는 구하는 방식은 반지름 곱하기
축하해요.
근데요, 오늘 지각을 안 했잖아요.
음,
반지름
근데 스티커 하나밖에 못 받아요.
곱하기
그래요.
숙제를 오십 개나 줘요.
원주율이잖아요.
잘 그죠?
저는 최대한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 둘의 방식을 통해서
오십 점이 넘어버렸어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만 구할 수 있습니다.
십 점 더 문제를 얼른 풀어요.
두 대각선이 각각 원인, 원의 지름인 마름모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연필이 말하는데요. 문제 유형이나 주어진 상황에 따라 문제 해결의 방법은 다양하므로 문제 해결에 적절한 방법을 선택, 선택하여 문제를 해결해야 해요. 라고 했네요. 확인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오십 점 됐네?
라고 했는데요. 원주율은 삼 점 일사라고 되어 있네요.
예준이 오십 점 됐어요.
우선 큰 원의 넓이부터 구해주겠습니다. 아까 여기서 설명을 했듯이 여기서 설명했듯이 큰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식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기 때문에 우선 원주율은 써져 있고 반지, 큰 원의 반지름은 육이죠. 그래서 육을 써주겠습니다. 작은 원의 넓이는 또 똑같은 방식으로 사를 써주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사, 사, 십육이죠. 그래서 우선 큰 수를 위에 두고 사, 사, 십육 해서 육, 사, 이십사, 팔, 육, 삼십팔, 영, 사, 일, 삼 하고 우선 계산을 해줍시다.
삼 삼천 원.
일, 구, 십오인데 여기서 아까 여기 삼, 삼 점 일사에 소수점이 있었으니까 점을 해줘서 답은 오십 점 이사가 되겠고요.
아, 요거는 어, 상이나 넣어놓으세요.
이제 여기서 오십 점 이사를 빼주면
원래 테이프가 없나? 없어요. 그러면은 바로 만약에 하나 붙여줄게.
빼기 오십 점 이사를 빼주면 영, 그리고 여기 이 되고 십 돼서 팔, 이, 여기 십 돼서 육, 육, 이 점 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원의 넓이와 활용을 알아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